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렇게 더운데도 불구하고 많이 수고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원래 인사는 짧아야 되고 여자들 미니스커트도 짧으면 좋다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참 여기 자리에 귀하신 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. 저 좌측을 보면 송성일이라고 이분은 우리 그 서울 용산 지회장입니다. 그 다음에 저 박준태 씨는 우리 가요 작가협회 그 부회장이고 또 해병정회고 참 정말 나하고 동동인 형동생에서 서울에서 참 아침을 굶고 참 택시 타고 왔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분 계시는 김상배 씨가 여러분 아까 우리 지부장이 얘기했지만은 참 그 사랑의 김종림 씨가 시뜨고 있는 12절 김상배 씨도 참 저하고 선후배 제가서 오늘 축하하고 왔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남해송 씨는 그 가요 우리 한국 음악 저작권협회 참 고문이시고 그 가수 반지도 자기가 만들었습니다. 그때 저도 같이 참여했는데 참 그 오늘 그 한 분은 변성수 저분은 바로 마산 지회장입니다. 가수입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유도 촬영하고 있는 그 저분은 그 내와 같이 부산에서 작곡 같이 활동했고 또 오늘 이 자리에 제일 높은 사람이 있습니다. 그분이 빨리 오십니다. 우리 부산 지회장 지부장 이동훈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 지금 원래 행사가 12시부터 아니고 1시부터 한 2시부터 하려고 했는데 보시면 12시부터 자리가 미리 매부해니까 나중에는 굉장히 더울 겁니다. 그러니까 끝까지 자리를 해주고 심사 주인은 그냥 아주 명리합니다. 그러니까 뭐 사자고 저는 회장으로서 절대 심사석에 가지 않습니다. 가면 어떻게 뭔가 이상한 자료가 있다 해가지고 심사만은 명리할 것이고 또 심사석에는 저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많이 그 박수, 가수 한 분 한 분 올 때 말이면 박수를 쳐주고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우리 중앙회장 수고.